길벗 아카데미에서 수학을 강의하고 있는 수학과 강사 김수현입니다. 이제 제가 받은 문제는요, 수원 문제인데 지금 등차 수열이고요. 그래서 공차가 모두 정수라고 그랬기 때문에 저거를 이용해서 범위가 나와서 저거를 이용하는 음, 지금 문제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수고요. 그 다음에 에이 십 더하기 비 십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음, 최대값, 최대값이기 때문에 어, 네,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절대값 에이케이 마이너스 비케이, 그 다음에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절대값 에이케이 마이너스 절대값 비케이 이렇게 나와서요. 어, 그래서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지금 가르쳐 준 거는 에이 삼은 이, 그 다음에 비 오는 마이너스 삼. 자, 이렇게 지금 가르쳐 줬습니다. 그래서 자, 지금 <clears throat> 이 문제의 체크 포인트는 음, 등차 수열이기 때문에요. 고삼 어, 삼 등급선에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등차 수열, 수열이라서 등차 수열은 음, 현재 등차 수열의 일반항만 필요한데요. 에이엔은 어, 정망유쌤, 에이엔은 에이 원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디, 자, 엔 마이너스 일 디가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서 에이 삼은 이, 뭐 예를 들어서 에이 삼은 이, 그 다음에 비 오는 마이너스 삼, 뭐 이렇게 했는데, 그러면 제가 에이 십을 표현한다면 에이 십은 에이 삼에서 자, 몇 디를 하면 되죠?
일곱 개요.
칠 디. 그 다음에 자, 비 십은 비 오에서 지금 오 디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자, 여기 자, D를 잘 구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그 다음에 지금 시그마 문제가 나기 때문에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절대값 에이케이 마이너스 비케이 이렇게 되고요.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절대값 에이케이 마이너스 절대값 비케이 이렇게 돼 있는데요. 자, 그러면 지금 사실은 이제 일부터 집어넣으면 에이 일 마이너스 비 일이 지금 절대값 에이 일 마이너스 비 일과 같다고 하니까 그 다음부터 쭉 이것도 지금 같다고 했으니까 그 다음부터 쭉 나열해도 자, 결과적으로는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에이엔 마이너스 비엔은 절대값 에이엔 마이너스 절대값 비엔 이렇게. 자, 이렇게 지금 자, 시그마가 표현되어 있지만 그래도 마지막까지 하면 앞쪽에서는 다 없어지기 때문에 지금 이런 결과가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의 포인트는 자, 이렇게 여기 또 잡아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여기서 문제가 되는 거는 이걸 뺐을 때 지금 이게 지금 같기 때문에 여기의 범위에 따라서, 자, 요 범위에 따라서 절대값은 절대값 범위에 따라서 그 비엔이 영보다 크면 비엔이고 비엔이 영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비엔이기 때문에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을 우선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나에서 에이삼은 이고 그 다음에 비오가 마이너스 삼이라고 했기 때문에 우선 첫 번째 주어진 에이삼은 이를 이용해서 문제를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얘기한 것 같이 에이일, 비일, 에이일, 비일 앞에서 다 이제 이게 없어지기 때문에 그러면 에이삼을 대입하면 에이삼 마이너스 비삼은 에이삼 마이너스 비삼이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를 대입하면 이 빼기 비삼, 그 다음에 자, 여기 대입하면 이 빼기 비삼이라서 자, 그러면 생각해보면 비삼이 음수면 여기다 음수 만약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한다면 둘이 같지 않게 되기 때문에 우선은 비삼은 그쵸, 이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죠. 그쵸? 비삼이 영보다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비삼이 이보다 작거나 같으면 됩니다. 그래서 비삼이 영 또는 일 또는 이가 되는데, 그래서 그러면 이거를 벗기면 이 빼기 비삼은 그대로 이렇게 되니까 우선 비삼의 범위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비삼이 영, 일, 이. 그쵸? 자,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다시 자, 요 두 번째 가지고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비오는 지금 마이너스 삼이니까 이것도 대입해보면 에이오 빼기 비오, 그 다음에 에이오 빼기 비오. 자, 이렇게 접근을 하면 그 다음에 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에이오 플러스 삼, 그 다음에 에이오 마이너스 여기 삼. 자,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에서 에이오는, 에이오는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같은. 그쵸? 에이오는 마이너스 삼보다 만약에 마이너스 사면, 그쵸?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같다. 자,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비삼이, 자, 비삼이 지금 영, 일, 이니까 B 지금 비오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그래서 당연히 공차는 마이너스인 걸 당연히 알 수 있죠. 비오가 지금 마이너스 삼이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비삼에서, 비삼에서 지금 나올 수 있는 공차가 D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죠. 그렇죠? 비삼, 그 다음에 비사, 다음에 비오가 되니까, 자, 여기서 D가 마이너스 이가 됨을 지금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D가 마이너스 이라서, 자, 지금, 자, 이게 해결되네요. 비십은, 비십은 지금, 자, 비오 플러스, 아까 얘기한 것 같이 비오 플러스 오디라서 우선 비십은 마이너스 십삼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에이오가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자, 지금 에이삼이 이기 때문에 에이삼이 이어서, 자, 여기서부터, 자, 이렇게 진행이 되니까 지금 에이오가, 자, 공차를 에이오가 마이너스 삼보다 작아야 되니까 공차를 마이너스 삼으로 잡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서 자, 여기 디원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디투도 공차를 마이너스 삼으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지금 에이삼이 이였기 때문에, 자, 여기서도 최종적으로 에이십은 에이삼은, 에이삼은 이, 이에다가 그 다음에 음, 마이너스 삼이니까, 자, 여기서 칠 디, 칠 디를 하면 마이너스 이십일, 그래서 마이너스 십구.
일곱 개요.
자, 이렇게. 그래서 최종적으로 에이십 더하기 비십은, 자, 마이너스 십삼 더하기 마이너스 십구 해서 마이너스 삼십이. 자, 최종적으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문제에서, 자, 정수라고 했고, 그 다음에 최대값이기 때문에 딱 떨어지는 하나로 정해지는 게 아니라, 자, 우리가 추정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 자, 가르쳐 준 걸 가지고 에이삼은 이를 한번은 이용을 해보고, 그 다음에 비오는 마이너스 삼인 걸 이용을 해서, 해서 그 다음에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맨 마지막에도 똑같이 이렇게 된다. 이 포인트에서, 자, 여기서 비삼이 영, 일, 이로 한정이 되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여기서 D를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D를 유추할 수 있기 때문에 비십을 구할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자, 여기서는, 자, 이것도 해서 에이오가 마이너스 삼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바로 에이삼이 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도 D를 유추할 수 있어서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D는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그래서 에이십은 마이너스 십구가 됩니다. 그래서 두 개를 합해서 했더니 마이너스 삼십이가 됐습니다.
자, 출제율과 그 다음에 난이도를, 출제율은 요즘에 절대값이 워낙 많이 나오고요. 저도 학생들 많이 시켜보는데 사실은 이제 조금 차분하게 해서 시간이 좀 걸리는데, 시간이 걸려서 이제 좀 차분하게 하면 좀 이렇게 수열을 잘하는 학생들은 할 수 있는데, 출제율은 최근에 절대값 문제 되게 많이 나오고 아주 출제율이 높다고, 고난도 문제에서는 출제율이 아주 높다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한 삼 점 팔. 그 다음에 난이도는 지금 이제 정해지지 않아서 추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시간이 조금 걸려서 <laughs> 난이도는 조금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 점 오 정도.
일단 제가 이제 설명을 들으면서 선생님이 이제 출제 방향을 제가 보니까 왜 쌤 반 애들이 성적이 좋은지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 실전적으로 지금 문제를 푸는 그런 방식에 대한 노하우를 많이 이제 애들은 제시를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좀 잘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응용력이 생겨서 정답을 잘 도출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아까 이제 정망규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좀 처음에 이제 가조건에서 일반화를 시키고 했으면 좀 더 이렇게 좀 멋들어진 풀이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좀 하게 됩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예, 김수현 선생님 방금 전에 하셨는데요. 예, 어, 뭐 아주 멘탈이 굉장히 강하세요. 그래서 굉장히 부러운데요. 예, 그래서 어, 어, 문제가 어려워가지고 여기서 막 허둥댈 수 있는데, 어, 뭐 요새로 치면 모의고사 한 십오 번 문제 뭐 그 정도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려운 문제도 좀 많이, 물론 이제 선생님 반에 잘하는 애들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열심히 하는 애들 많으니까 어려운 문제도 좀 많이 다양하게 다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예, 하여간 어, 앞에 나와서 어, 더듬더듬 하면서 문제를 잡긴 잡았는데 감각이 있으니까 문제를 잡는 거예요. 자, 수고했습니다.